Donation.
네, S로 살짝 빠질게요. S로 살짝 빠질게요. 음식 먹고 도착해요. 여기 여기서 리셋할게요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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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지금 오는 거 디펜스하고 1파티만 얕게 shallow.
젤라틴 안에 들어왔어요.
오케이. Inside 5 4 3 2 1 inside 1파티만 inside 1파티만 inside 1파티만 inside. 오케이, 갤럭시 죽었고요. 2파티 N 2파티 NE로 shallow 5 4 3 2 1 2파티 NE로 2파티 NE로 2파티 NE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위로. 앞에 디펜스해요. 올 거예요. 지금 올라요. 얘들 스파 빠졌다. 조심 조심 조심. 앞에 온다. 앞에 디펜스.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 S로 kiting. 음식 먹어요 님들. 음식 먹어요. Potion 안 먹어 죽지 마. Hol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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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언덕 밑으로 내려와서 hold해요. 언덕 밑에서 hold해요. 1파티 지금 언덕 내려오는 거 shallow 5 4 3 2 1. 오른쪽으로 빼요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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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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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빼 그만 빼. Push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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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해. 2파티 언덕 위로 얕게 5 4 3 2 1. 자, 그냥 앞에 보이는 거 박아. 앞에 보이는 거 박아. 앞에 보이는 거 박아. 오는 거 디펜스 할게요 지금. 앞에 오는 거 디펜스 할게요. 오른쪽 밑으로 빠져봐요. 오른쪽 밑으로 빠져 heal up해요. 오른쪽 밑으로 빠져 heal up해요. 오른쪽 밑으로 빠져 heal up해요. 필름 나와요? 1파티 다시 west로 얕게 5 4 3 2 1. 언덕 쪽에 박아요. 내려와요 내려와요. 거리 좀 줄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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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라와요. 다시 올라와요.
NE 벽에 bomb squad 두 개 있어요.
NE 벽에 bomb squad 조심. 앞라인 heal up 좀요. 님들 가만히 있어 봐봐. 앞라인 heal up 좀요. 나 heal이 안 들어온다 야. 어떻게 된 게. 오케이. 다시 1파티만. 어우 야.
빰빰빰빰빰빰.
1파티 shallow 5 4 3 맞은 게이지 1.
이 파티 north로 north로.
2파티 north로 3 1.
한 번 더.
약 whipping 조심, whipping 조심, whipping 조심, whipping 조심.
얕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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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얕게. 피클레 피클레 피클레
야, whipping 조심 씨발. 여기서 하면 안 되겠다 님들. 2로 kiting 더 할게요. 2로 kiting 더 할게요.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 east로 kiting. Healer 너무 많이 죽었네 우리. 이 파티 healer 몇 명 남았어?
둘.
둘.
이 파티 둘.
물다리 건너와봐요. 물다리 건너와봐요. 물다리 건너와봐요.
South west.
네. 1파티만 얕게 물다리 쪽에 5 4 3 2 1. 2파티 지금 N으로 얕게 5 4 3 2 1. 2파티 얕게 얕게. 지금 디펜스하고
Whipping 들어와요. Whipping whipping whipping.
물다리 건너오세요. 물다리 건너오세요. 물다리 건너오세요. 물다리 건너오세요. 아, 이거 안되겠다. 람지님 포지션이 너무 안 좋다. 님들 빠지자 빠지자.
예, 1파티 engage tanker die.
Bandit 나올 수 있어요. 물다리 너머로. 이분들은 컨디션 좋은데 1, 2파티 engage 합칠게요. 지금 물다리 너머로 shallow 5 4 3 2 1, 2파티 전부 다 everyone everyone everyone. 다 막아요. 다 막아요. 다 막아.
Nice nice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Hold해, hold해, hold해. 물다리 건너오지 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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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eping 밟지 마요. Weeping 밟지 말라고. 어 씨발, 야 빼 빼 빼. Bandit 다 죽었다. Bandit 다 죽었다. Bandit 다 죽었다. 야 도망가. <laughs> 잠깐만. 님들 내려가서 mount up 해요.
Bandit.